규찬이 세션 중에 나 드럼 선생님도 있어.
어.
아, 진짜?
응.
그래?
응.
가르치는 건 잘 못하시나 보다.
응.
어.
그렇지.
<laughs> 이 모양 이거 보니까.
아마 그 이후로는 안, 안 가르친다고 들었어?
아니, 사무실에 드럼 세트를 갖다 놨더라고요.
어, 언제요?
아니, 세트는 아니고 이렇게 패드.
어, 연습용?
박자 스네어 연습해가지고.
어, 어. 대단히 잘 치는 줄 알았지.
다 잊어, 다, 다 잊어버렸어.
참, 나보다 낫다.
다 잊어버렸어.
괜찮아요? 나름대로 음악적으로는 진지하게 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묘한 감정이실 거예요. 이걸 내가 웃어줘야 할지 감동을 받아줘야 할지 뭐 그냥 느끼시는 그 애매함 그대로 느끼시면 됩니다. 이거 오란씨 여러분 아세요? 예, 그 오란씨인데 이것도 옛날 광고, 흑백 시절 광고 잠깐 보고 올게요.
그러니까 모델들도 역대급이었어. 진짜 매번 바뀔 때마다.
네, 이거 기억하세요? 네, 그 윤형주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죠. 윤형주 선생님의 아마 작곡일 것 같은데
오란씨가 어느 회사에서 나온 거지?
오치카, 동아 오치카.
동아오츠카?
어.
아, 박카스 만든데?
음, 음, 음.
어.
학교 매점에서 가장 많이 팔리던 탄산이었지.
그렇지. 오란씨, 미란다.
미란다. <laughs> 미란다 맞아, 미란다 맞아. 미란다는 대구도 있었다.
맞나?
맞다.
그 곡을 감히 또 어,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편곡을 했습니다. 들려드릴게요. 하늘에서 별을 따다 하늘에서 달을 따다 두 손에 담아드려요. 아름다운 날들이여 사랑스러운 눈동자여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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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see. Oh, I see. Yeah.
진짜 뚝딱뚝딱 여기서 만든 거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음.
뚝딱뚝딱 만든 건데 이런 퀄리티를 갑자기 공연장에서 이게 갑자기 들려지고 난 너무 신기한 거지 그게.
어, 어, 어. 그리고 그걸 다 네가 만들었다는 거.
그렇지 이걸. <laughs>
<laughs> 아, 시끄럽다.
어, 시끄럽나?
이제 그만해, 그만해라 이제.
<laughs> 아니,
태산도 못 본 애가 뭐 이렇게 말이 많아.
네. 이것도 괜찮았어요? 아, 방송에서도 요 버전이 나옵니다. 나중에. 아, <laughs> 안 그래도 그 저하고 이 지금 엔케이오비에이치를 같이 어, 진행하고 계신 피디 겸 이제 출연자인 이두환 감독님이 씨에프 감독님 현, 지금 현업에서 굉장히 화려하게 활동하고 계신데 그 말씀을 하셨어요. 광고 음악 좀 해보는 게 어떻겠어요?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어서 이 일을 계기로 해서 제가 방, 그 광고 음악계에 진출하게 될 확률이 약 영 점 영영영삼 퍼센트 정도 생겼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래요. 어, 여기서 살짝 짧은 호흡을 킵해놓고 한 번 더 해.
이것도 되게 좋아하더라.
응, 반응이 좋아.
이거 되게 좋았어.
마지막 광고는 이거는 뭐 그리 먼 과거가 아니라서 아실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워낙 좋아하던 제품이라서 골랐어요. 아이스크림인데 스크류바라는 게 있거든요. 요거 광고에 그 박수동 화백님의 그림이 또 나와요. 아마 그림체 보시면 아실 거예요.
이상하게 생겼네 롯데 스크류바. 얼음을 놓고 왔죠. 롯데
최시라 씨 젊으실 때.
어, 이거는 저 애니메이션 퀄리티가
음.
자, 이 스크류바라는 곡도 제가 한번 우리 엔케이오비에이치가 재해석해봤습니다. 들어보시죠. 이상하게 꼬였네 롯데 스크류바 끼기 꼬였네 새콤달콤해.
코드가 비장하잖아, 약간. <laughs>
아까 자기 본인 노래 부를 때도 저런 표정이 안 나왔어. <laughs>
오, 롯데 스크류바. 네, 스크류바였어요.
저, 저 비장, 비장코다 저 저런 걸로 사과 맛, <laughs> 딸기 맛.
어. 딸기만 할 때.
마지막에 롯데.
광고주로 알아. 롯데 할 때 제일 피크로 올라가.
아, 어때?
롯데 할 때 표정 봤니? 어.
뭐라고?
이거 뭐 반응이 작았다고?
요거 좀 박수가 작았네요.
그러니까 저게 그 비장한 느낌이 강하니까 너무 너무 짱 정말 그렇게 그지? 음.
가사만 그렇지 곡 자체는 되게 진지하거든.
그리고 애달퍼 약간 뭐 죽었어 누가 이미 <laughs> 스크류바 먹다가 죽었어.
어, 어.
아, 아 당신 왜 이렇게 일찍 떠났나요? 그런 약간 느낌.